응, 이거 이건 누나 거야. 짜라란! 생강연구소에서 짜라란! 생강청 협찬받아가지고 오늘 몸도 안 좋은 김에 건강을 챙겨보려고 그래요. 이게 어 제가 요리하는 거 편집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 제육김밥, 불 제육김밥을 만들었거든요. 여기에도 생강청을 넣고 그리고 소주에도 넣어서 먹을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이미 먹었어요. 이거는 일단은 진저 하이볼이라고 어, 첫 잔은 하이볼로 먹, 먹어볼게요. 첫 잔은 소주 한 잔 정도를, 오, 냄새가 생강향이 나. 오늘 두 병 먹을 건데 첫 잔을 따라서 한 잔이 몇 그램이지? 요만큼? 요만큼 따라서 여기다 넣고, 많다 많다. 그 다음에 요만큼. 이걸 다 넣으면 안 되겠죠? 여기 반. 오, 색깔 봐. 와, 색깔 봐요. 진짜 하이볼 같아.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다 넣으면 생강소주, 생강소주. 해가지고 제가 소주 섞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진짜 생강, 생강연구소랑 솔보라님 믿고 먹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먹을 것이고요. 여기, 여기다가 이제 진로토닉, 토닉워터 조금 타면 하이볼이에요, 하이볼. 그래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네. 제가 생강을 진짜 못 먹거든요. 오! 진짜 진저 하이볼 맛이 나요. <laughs> 진저 하이볼 맛. 와, 제가 좀 많이 탔나봐요. 진해, 진해. 어, 진짜 하이볼 같은데요? 저한테 하이볼 같다는 건 음료수 같다는 거예요. 음료수. 맛있는 음료수. 좋다, 좋다. 전혀 쓴맛이 안 나요. 안 나요. 소주 쓴맛도 안 나고 생강 쓴맛도 안 나요. 달달하니 맛있고. 다음은 제육볶음. 제육볶음은 제가 먹던 제육볶음, 불제육볶음이거든요. 불제육볶음. 생강청을 넣고 볶은 제육볶음으로 제육김밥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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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요새 목이 막, 목이 막 간질간질해요. 그 목 기관지에 좋다고 하니까. 감기도 아니고 막 기침도 아닌데 간질간질해요. 간질간질. 아, 진짜 음료수 같다. 음료수 같죠? 음. 그리고 오늘은 사실 안주가 하나 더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 잘 쌌어, 진짜. 제육볶음, 김밥 이렇게 놓고. 아, 제가 교세권에 살아요. 교촌치킨 세권에. 그래서 고생한 나를 위해서 이렇게 교촌치킨을 사올 수밖에 없어요. 이거 김밥 싸면서 몇 개 집어 먹어가지고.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그거 아시죠? 교촌치킨은 식어도 맛있다는 거. 아, 아, 이거 그냥 진짜 음료수인데 그냥? 너무 맛있는 음료수? 아, 따봉. <coughs> 음. 제가 어제 조카들이랑 놀다가 팍 넘어졌어요. 팍 넘어져갖고 그냥 이빨을 바닥에다 바로 박아, 박아버렸어요. 그 부딪히는 순간에 지지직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 치과에서 이빨 뽑을 때 막 찌지직 느낌 나는 거 있잖아요. 이빨에 지지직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제가 몇 년 전에 술 먹고 넘어져갖고 앞니 이 여기 다 찢어져갖고 막 피나고 이런 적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 잘 먹지도 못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도 피가 막 철철 나길래 여기, 여기 잇몸이 다 찢어졌어요. 음, 철철 나길래 너무 무섭고 아프고 이 나이에 내가 넘어지다니, 술도 안 먹었거든요. 넘어지다니 속상하고 이랬는데 한편으로 아, 내 식욕을 잡을 순간이 드디어 왔다. 아픈 김에, 아픈 김에, 아픈 김에 먹지 말아보자 이랬거든요. 근데 보세요. 어저께 다쳤거든요. 어저께 밤에만 살짝 아프다고 막 양치할 때 막 쓰라리고 막 이러더니 이렇게 잘 먹고 있어요. 점심엔 삼겹살 먹었어요. 그리고 입안이 찢어지고 이러면 뜨거운 거 먹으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식어도 맛있는 교촌치킨, 식어도 맛있는 불제육김밥, 그리고 얼음을 넣은 하이볼을 먹는 거예요. 생강 진저 하이볼. 제육김밥. 음, 진짜 커요. 천이백 밀리리터, 천이백 그램, 천 밀리그램, 천 밀리그램, 천 밀리그램이면 일 리터인가? 그쵸? 보통 청 같은 거는 오백 밀리리터, 육백 밀리리터 요 정도 이만 원이라는데 요거는 요게 이만 원. 이렇게 큰 게 양이 크대요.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솔직히 저뿐만이 아니라 생강 못 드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. 근데 반신반의하고 몸에 좋다니까 시키긴 시켰는데 내가 이거 먹을 수 있을까 하고 어, 또 용량도 크네 하고 시켰는데 금방 다 먹고 재구매하는 사람들이 많대요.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요리할 때 다 넣어 먹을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약간 진저라떼 내일 아침에 해 먹을 거거든요. 우유 사왔어요. 지금 완전 두근두근거려요. 제가 라떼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뜨뜻, 뜨뜻한 라떼. 그거 아세요?
맛있어서 계속 먹게 돼. 음, 음, 어떻게 이렇게 안 아플 수가. 이게 위에가 다치니까 더 나은 것 같아요. 재작년에는 아랫입, 아랫입, 아랫니가 다치고 아랫입술이 터졌거든요. 다 닿더라고요. 아프더라고요. 막 빨대로 물 마시고 그랬어요. 근데 윗니는 이렇게 저작 운동에 방해가 안 되는 느낌? 아, 사촌 동생이 조카의 엄마가 이나 넘어져서 입술 터지고 하는데 언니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터지냐고. 어. 어린애들은 넘어지면 딱 가볍기라도 하지 저는 진짜 무겁잖아요. 체중을 다 실어서 넘어지다 보니까 와, 넘어지는 그 순간에 별이 보이고 그 순간 찰나에 내가 이러다가 이렇게 진짜 이가 다 날아가는구나 끔찍했어요. 근데 이렇게 천만다행, 건강한 이 얼마나 천만다행인지 모르겠어요. 음, 너무 맛있다. 이거, 이거 큰일인데요? 네. 약간 음료수 같아. 하이볼로 먹겠습니다. 오늘은 약간 치, 치 하이볼. 취하고 싶어 볼. 이것도 제로 음료거든요. 이것도 정, 비정제 설탕으로 해갖고 살이 안 찐대요. 비정제 설탕 그런 거 아시죠? 지아이 지수가 높, 늦게 올라가고 이렇게, 어, 아시죠? 건강 건강인데 오늘? 그죠? 마음이 급하긴 한데 이렇게 먹, 먹고 있습니다. 음. 아, 진해, 진해. 향이 진해요. 이거 한번 먹어볼까? 큰 거를 넣고 오래 씹는 거야. 꼬다리. 입이 작아서 도전.
근데 떠니까 막 크게 너무 맛있어요. 원래 안 맵죠? 매콤하니까. 음. 맛있겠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두 잔밖에 안 먹은 거. 이제 반잔 먹은 거예요. 저는 지금 되겠다. 이거까지 먹고. 음, 제가 요새 엄청 바빠요. 도쿄 갔다 와갖고 여행 갔다 온 뒤로 제가 백수잖아요. 어디 한 곳에 이제 정착을 안 하고 있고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이제 무슨 일, 뭐, 뭐, 제부 택배도 있고, 뭐, 이모의 청소일도 있고, 여기저기서 막 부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분이 또 새로운 일도 또 부르시고, 그래서 아, 나 진짜 좀 온전하게 백수이고 싶은데, <laughs> 그러면 안 되지만, 그러고 싶은데, 왜 이렇게 여기저기서 부를까? 그래서 이제 이모한테 말했어요. 이모, 나 일하기 싫어. 나 좀 그냥 쉴래. 왜 이렇게, 왜, 왜 이렇게 여기저기서 찾는 거야? 그랬더니 그건 너가 아무 곳에도 소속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야. 너가 한 군데서 딱, 어, 자리를 잡으면 이러쿵저러쿵 부르겠냐고. 그래서 헉! 거기서 이모 말에 딱 머리를 맞았어요. 맞구나. 내가 놀고 있으니까 여기저기서 부르는구나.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을 해야겠다. 아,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제가 거절을 잘 못하잖아요. 여기저기서 너무 바빠요, 진짜. 힘들어요. 약간 조금 생산성 없는 곳에 좀 불려다니는 것도 있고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드라마인데 드라마 요새 이거 못 본 지 한참 됐잖아요. 내 남자, 내 남편과 결혼해줘 이거. 오랜만에 한번 본다 진짜. 제가 드라마 보면서 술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죠. 이거 제육볶음 매워갖고 마요네즈를 똑 얹어서 먹으면 안 매워요. 오늘 약간 치킨보다 김밥이다. 음. 터진 김에 제육만 먹을게요. 음. 약간 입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. 내가 입을 다쳐가지고. 약간 레몬 맛이 나지? 상큼해요, 상큼해요. 색깔도 레몬 같죠? 상큼해, 상큼해. 이거 타고 그런지. 근데 오늘 이렇게 딱 먹고 자고 일어나면 요 일 차 안주. 아, 맛있다. 마요네즈가 더 맛있네. 마요네즈는 약간 마약이다, 마약.
상추에다가 마늘, 제육볶음 이렇게 맛있고 밥은 밥대로 맛있어요. 그럼 김밥 왜 짜줘? 달달해. 음료수 같아요. 내일 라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하나만 먹자. 교촌이 안 땡겨, 누나. 누나. 누나가 변했어. 짠. 저런 이제 불륜 이런 거 보면서 보면 맥주 한잔 탁 이렇게 먹는데 이거 하이볼 먹으니까 맥주 느낌이에요. 그래서 맥주 막걸리 먹는 사람들 안주를 잘 먹잖아요. 그거지. 내가 안주를 잘 먹는 거지. 음, 이게 맥주 안주거든요. 내일 진저 라떼 먹고 고기 해 먹고 엄마 좀 갖다 줄까? 전 요리를 라면밖에 안 해 먹잖아요. 라면 정도? 고기 정도? 엄마 갖다 줘서 엄마는 또 막걸리 드시거든요. 막걸리 타 먹으라겠다. 됐고 이만큼 덜고 엄마 이만큼 갖다 줘야지. 음.
오, 맛있다. 달달하다. 와, 진짜 맛있다. 오, good, good. 음, 맛있다.